하우카우님 제발 그 큰 가슴만한 양심을 좀 키우세요.
뭐
가슴도 뗐다 붙이는데 양심이 멀쩡하겠어요?
그게 큰 게 있으면 양심이 뭐 없어도 되지 않을까.
아, <laughs>
<laughs> 뭐 아이 뭐 아이 근데 저
저걸 빼고 양심을 만들어주자.
인간성이 그냥 쓰레기네.
저는 어차피 아니 이런 거에 긁히시는지 모르겠네요.
지가 긁어놓고 긁힌지 모르는.
긁히라고 저런 짤 제거하면서.
<laughs> 죄송한데 제가 집에 찾아가서 님 얼굴 긁은 다음에 왜 긁히지 해도 될까요? <laughs> 가슴 긁은 다음에?
묘홍장만 빼고 모든 것이 정해져 있었던 도마즈 합방. 묘홍장은 정말 아무것도 모른 채로 냅다 합방에 납치되어 버리는데.
그러면 이제 오십팔 분이니까 지각하지 않게 지금부터 디코 화면 보고 있을게.
어, 뭐야?
지각 안 하려고 누구보다 빠르게 왔다.
어, 깜짝 놀랐네.
이제 제일 늦게 들어온 사람 놀리면 되겠지?
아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큼직하시네요. 아, 저거 말할 때마다 왜 저기가 흔들려?
예? 무슨 뭐 뭐.
묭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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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있다.
넌 어디가 흔들려?
어디가 흔들리냐 예?
아니, 흔들릴 데가 없었네, 없는데.
내가
여보세요?
회장님.
회장님.
와우 회장, 와우 회장님 멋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회장님. 그럼 애교로 할까요?
누가 늦게 아 이거 이 숨소리
음.
지각했으면 애교를 해야죠.
아니, 근데 마망이 제일 늦었는데? 저 아홉 시 일 분인데 지각?
그럼 다 시키면 되겠네.
<laughs> 왜 이렇게 표악해?
<laughs>
회장이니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toxic해?
야 아니 왜 왜 이렇게 표독해?
왜, 왜 이렇게 턱세?
<laughs> 왜 이렇게 toxic해? 혹시 오늘 조금 더 많이 줄어들었나요?
뭐가 줄어요?
어 모르겠어.
가슴이요?
아니,
가슴이요?
모르겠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가슴이라고 얘기 안 했는데.
줄어들면 더 어떻게 줄어들어?
어, 왜 제 가슴 안 보여?
오늘따라 toxic한 이유가 그거였네. 여러분 봐줍시다. 그럴 수도 있어.
아, 상처밖에 없는 티키타카가 열렸다.
<laughs> 응. 아, 아프다.
아 제가 인터넷을 하면서 여러 가지 짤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laughs>
도마즈 분들에게 보여주면 일단 화부터 낼 만한 짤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그걸 왜 해, 그럼? 우리 짜증나게 하고 싶으세요?
아니 아니 이게 의식하지 않는데 자꾸 보여 가지고 이게
인성이 정말 님 가짜 가슴 같네요.
하우카우님 이상형이 혹시 도마세요? 그래서 그거 막 찾아보고 눈에 아른거리고? 그래서 우리 아
아니 이런 이런 짤들이 막 의식하지 않아도 자꾸 보여서 이게 '아 이분들에게 보여주면 반응 재밌겠지?' 하고 모았는데 막상 보여드리려니까 좀 죄책감이 느껴져서.
어, 죄책감이 느껴지면은 저 죄송한데 집 주소 좀 주세요. 하우카우님 제발 그 큰 가슴만한 양심을 좀 키우세요. 가슴은 큰데 양심은 왜 이렇게 쥐털만해요?
뭐
가슴도 뗐다 붙이는데 양심이 멀쩡하겠어요?
그게 큰 게 있으면 양심이 뭐 없어도 되지 않을까.
아, <laughs>
<laughs> 뭐 아이 뭐 아이 근데 저
저걸 빼고 양심을 만들어주자.
인간성이 그냥 쓰레기네.
저는 어차피
본인 거 아니잖아요.
아니 이런 거에 긁히시는지 모르겠네요.
지가 긁어놓고 긁힌지 모르는.
긁히라고 저런 짤 제거하면서.
죄송한데 제가 집에 찾아가서 님 얼굴 긁은 다음에 웰컴 키즈 해도 될까요? <laughs> 가슴 긁은 다음에? 네, 님들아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이 합방 개웃긴 게 지들끼리 다 정해놓고 갑자기 나 초대한다는데 설명도 없이 와 우리 날짜 언제 할까요? 이러고 있어. 나를 초대를 해주고 나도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
묭님 옆에서 이러고 있는데 옆에서 나는 그렇대요.
<laughs> 나는 당황해서 뭐지? 뭘 한다는 거죠?
이미 정 어. 이렇게 됐대?
어, 그렇게 됐네? 밖에 나는 못 들어가지고 뭐지?
아니 근데 저번에 묭 언니 없을 때 뭔가 다 정해졌는데 끝나고 초대해야지 했는데 다 잊어버리고 초대를 안 한 거야.
야, 나쁜 놈들아! 그럴 거면 나를 도와줘 했었대! 날 빼줘 그러면! 그럴 거면 빼려버려. 솔직히 이 정도면 나를 도마라고 생각 안 하는 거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너무
아니.
아니야.
너무 작아가지고 안 보인 거지.
어디 좋은 말은 절대 안 해줘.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잊어먹을 거면 그냥 날 빼주세요.
자신감을 가져도 좋아요.
당신만큼은 뺄 수 없어요.
이딴 거에 자신감을 갖고 싶지 않아요.
제 훌륭한 도마입니다.
훌륭한 도마, 최고의 도마.
당신한테 인정받고 싶지 않아.
언제든 협회장 자리가 필요하면 얘기해주세요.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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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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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저는 언제든 이 합방에서 빠질 자신이 있어요.
제가 빠지고 싶습니다. 제가 혹시 물귀신 물어다 드려도 될까요?
서로가 서로를 늪으로 계속 끌고 들어가.
왔다 왔다
왔다.
안녕하세요.
디아나.
어, 이십육 분 늦은 건 나도 커버 못 쳐줄 것 같아.
이미 좆된 걸 이미 느끼고 있어서.
어, 잘 안 해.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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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칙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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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칙은.
어.
짝송 부르는 게 낫지 않아? 어, 빠르게 이제.
그럼 지금 당장 할까?
음.
아, 엄마. 나, 야, 나, 야, 나 잠깐만.
어, 잠깐 미안해.
너가 너가 제일 아파.
중요한 건 앞으로 누군가 지각할 때마다 이딴 노래를 불러야 된다는 거죠? 죄송한데 저 탈주하고 싶어요. <laughs> 혹시 나 궁금한 게 루묭님 협회장이시잖아요. 저랑 게임 일 대일 떠서 제가 이기면 저 도마 탈출시켜 주실 수 있나요?
묭님이 저를 이겨가지고 회장 자리 가져가요.
아니 이기면은 제가 탈퇴하는 거죠.
안 된다니까.
왜 안 되는데? 조용히 해, 이 젖소야!
아니 왜
내가 이딴 노래를 외우고 싶지가 않다고! 내가 이딴 노래 부르게 되는 상황이 싫다고!
이미 들어온 이상 나갈 수가 없어.
응.
어딜 나갈라 그래.
아니야 이제 초반이니까 이제 구정이 시간을 좀 거겨야 돼.
그럼 내가 나가는 거에 찬성하는 사람 손.
아무도 없어.
씨발!
아니 나가는 방법 있어요.
뭐?
그러니까 제 자리를 가져가시고 있.
아니 그게 뭐가 나가요?
아니 그러니까 일단 권력을 가져가는 거지.
본인이 그리고 해체시키면 되잖아.
어. 근데 그걸 루명님이 이미 가지고 있으면서 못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 내가 가져서 뭐하냐고.
용님은 아니지.
죄송한데 저랑 님이랑 차이는 루 붙냐 안 붙냐밖에 없어요. 저도 루명님하고 다를 게 없다고요.
머리 색도 비슷하고 이름도 비슷하고.
응. 딸이 아니라 루명이 딸인데?
우리
나도 글러먹은 히키코모리 아싸란 말이야.
저것도 똑같네.
아니
둘 비슷한 거 아니야?
똑같네.
아니 영혼이 단짝을 여기서 만나네.
회장도 그냥 두 명으로 만들어버리죠?
친구야!
같이 해, 같이.
싫어! <laughs> 아니야, 우리 우리 빨리 아까 그 말할 거 얘기하자. 레아나 빨리 얘기해.
<laughs> 명이 도망간다.
<laughs> 빨리 얘기해, 빨리 얘기해.
명이 도망간다.
원래 한 달에 한 번씩 도마즈 정기 모임이 있었는데 이제 이기생으로 늘어났잖아 사람이.
네.
다 같이 모이는 건 두 달에 한 번 모이고 각 기숙생끼리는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격주로 다 모이고 기수마다 한 번씩 모이고 이렇게 다 모였다가 조금 모였다 다 모였다 조금 모였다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할까 해.
응.
이거 모일 때마다 그 합방해가지고 게임 같은 거 하는데 그거 할 때마다 그 리더 자리 그 정하는 게 있거든요.
맞아.
응.
게임에서 꼴찌 한 사람이 리더가 되는 건데.
이번 달에 그러면 단체니까 다음 달 그러면은 기생끼리만 모이는 거야?
열심히 해서 어.
그렇지. 근데 그 뭐 루명인 협회장이니까 다 들어가도 돼.
그러면 우리가 모여서 루명님이 거기서 꼴찌하면 어떻게 돼요?
장난쳐요 지금? 제정신이 아닌데?
야, 역시 협회장님이야.
그러면 이기생 루명이가 가져가는
야, 좋다!
와,
거지.
좋다!
머리끼리
아.
<laughs> 괜찮다.
리더.
이기생 리더까지. 아, 완벽해.